자, 이번에는 이제 음, 물질의 특성을 하나씩 이제 보도록 할 건데, 자, 끓는 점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어, 우리 실제 수업에서도 어, 교과서 순서대로 안 나갔어요. 순서대로 안 나갔기 때문에 교과서 이백 쪽 먼저 하고, 자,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볼 겁니다. 자, 끓는 점 먼저 보고, 끓는 점을 이용한 물질의 분리 방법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는 점에 대해서 배우고, 녹는 점과 어는 점 먼저 배우고, 그리고 밀도 배운 다음에 밀도 차를 이용한 분리, 이런 식으로 자, 이론이랑 실험이랑 번갈아 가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일부러 이렇게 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보세요. 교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끓는 점, 우리가 영어로는 boiling point 이렇게 부르죠. 어, 말 그대로 끓는 점이에요. 끓는 점이에요. 끓는 점. 어, 뭐가 액, 이제 고체, 아니, 고체래. 액체가 끓어서 기체로 변할 때의 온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이라는 게 어떤 특정한 지점을 얘기하는데, 자, 어떤 물질의 상태가 액체에서 기체로, 액체에서 기체로 변할 때의 온도를 나타내는 게 끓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왜 물질의 특성인지, 자, 이거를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내용을 한번 봅시다. 일단 전 시간에 이제 했던 게 어, 어떤 물질이 가진 성질 중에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고유한 특성을 우리가 물질의 특성이라고 했었고, 이걸 이용해서 순물질 이제 혼합물을 구분하는 방법도 있었고, 자, 물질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끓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혼합물 구분할 때 어떻게 썼냐? 소금물은 순수한 물보다 높은 온도에서 끓고 끓는 동안 온도가 높아진다. 그래서 혼합물의 특징 중에 하나가 온도 변화가 일정한 구간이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합물의 경우는 끓는 점은 올라가고 어는 점은 내려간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어, 감자튀김 만들 때 어, 뜨거운 식용유에 튀김 재료를 넣으면 식용유가 끓는 것처럼 보인대요. 왜 그렇게? 뭐긴 뭐야. 튀김 재료에 포함되어 있는 물이 끓으면서 식용유가 끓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어, 실제로는 식용유가 끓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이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맛있겠다. 배고프다. <laughs> 어, 어, 맛있겠다. 아, 오늘은 집에 가서 어, 닭이나 튀겨야지. <laughs> 자, 어, 그래서 끓는 점으로 물질을 어떻게 구별을 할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데, 자, 우리 교과서 이백 쪽에 보면 어, 실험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아, 직접 해보면 좋겠지만 이 거지 같은 놈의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자, 자료로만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자, 조건은 일 기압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의 기압, 어, 우리가 평상시의 대기압을 일 기압이라고 불러요. 일 기압에서 같은 양의 물과 아세톤을 가열할 때 온도 변화를 나타낸 거, 그게 가 그래프고, 나는 일 기압에서 물 십 밀리리터와 이십 밀리리터를 가열할 때의 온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가에서는 뭐가 다릅니까? 물질이 다르죠. 나에서는 뭐가 달라요? 물질은 같은데 들어간 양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뭐를 다르게 했는지 구분하는 게 과학에서는 매우 중요해요. 어, 변인 통제라고 합니다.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하면. 자, 그래서 변인을 어떻게 통제를 했는가라고 이제 하는 건데, 이 두 그래프에 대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좀 잘 보세요. 가에서 물과 아세톤의 끓는 점을 각각 찾아서 써보자. 가가 뭐였습니까? 자, 이 그림이죠. 자, 물과 아세톤의 끓는 점을 찾아 써보세요. 그래서 전 시간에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액체 상태의 물질이 기체 상태로 변할 때에 우리가 그 온도를 끓는 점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되냐면 이 물만 먼저 볼게요. 파란색 그래프. 자, 이렇게 선을 세로로 그어가지고 음, 이게 이렇게 돼요. 원래 뒤에 그래프가 더 있어. 그래서 얘가 액체 상태인 물이 자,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생깁니다. 여기 기체로 바뀐 건데, 물이 액체일 때 우리가 물이라고 부르잖아. 그리고 기체일 때를 뭐라 부릅니까? 수증기다라고 부르죠. 어, 얘가 수증기로 변할 때, 그러면 여기는 요 구간은 뭐라고 했습니까? 액체와 기체가 같이 있는 구간이다. 얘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중이다. 그때 이때의 온도, 자, 끓기 시작하는 온도가 몇 도가 됩니까? 백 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아세톤은 몇 도에서 끓기 시작해요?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시작하는 구간이 여기죠. 자, 요 온도에서 끓기 시작합니다. 아세톤은 오십육 도에서 끓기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보면은 물과 아세톤의 끓는 점은 각각 몇 도인가? 물은 백 도에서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구간이 시작되기 때문에 물의 끓는 점은 백 도, 아세톤은 오십육 도부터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아세톤의 끓는 점은 오십육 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였고, 나에서 자, 이번에는 둘 다 물에 대한 그래프죠. 어, 둘 다 물인데, 자, 물의 양이 변할 때 끓는 점은 어떻게 될까? 하나는 십 밀리리터, 하나는 이십 밀리리터를 끓였습니다. 둘 다 똑같은 물이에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요렇게 나옵니다. 자, 십 밀리리터를 넣었던 이십 밀리리터를 넣었던 물은 몇 도에서 끓는다? 일 기압일 때 백 도에서 끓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두 개 다 백 도에서 끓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건 차이는 뭘까, 그러면? 왜 어떤 거, 어떤 부분이 차이가 날까? 자, 요게 차이가 나죠. 백 도로 유지가 되기 시작하는 시점, 가열되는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주전자에 있는 물을 끓, 끓여가지고 팔팔 끓기 시작하는 게 빠를까? 아니면은 어, 냄비 큰 이 가마솥 같은 냄비에다가 물을 가득 담아놓고 끓이는 게 빨리 끓을까? 어느 게 더 빨리 끓는지 그 차이만 있는 거지. 몇 도에서 끓는다? 항상 물이 끓, 끓어서 물질의 상태가 액체에서 물에서 수증기인 기체로 변할 때 온도는 항상 몇 도다? 백 도다. 그래서 끓는 점은 양에 관계없이 항상 몇 도다? 백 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양에는 관계가 없다. 뭐가 대신에 양이 달라지면 뭐가 차이가 생긴다? 끓기 시작할 때 필요한 시간이 달라진다. 그 차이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 밀리리터를 넣던 이십 밀리리터를 넣던 물은 일 기압에서 몇 도에 끓는다? 백 도에서 끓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게 물의 끓는 점이에요. 자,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의 양에 관계없이 물의 끓는 점은 항상 원래 이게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일 기압일 때 항상 백 도이고 물의 양이 많아지면 끓는데 뭐가 달라진다? 걸리는 시간만 달라진다. 자, 그래서 끓는 점을 이용해서 물질을 구분할 수 있을까? 아세톤인지 물인지 라벨을 떼버렸어. 그리고서 얘네를 어떤 게 물이고 어떤 게 아세톤인지 구별을 하래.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 두 개를 끓여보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세톤은 몇 도에서? 오십팔 도에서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는 구간이 생길 거고, 물은 어떻게? 백 도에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그 온도는 양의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의 특성을 이용해서, 끓는 점이라는 물질의 특성을 이용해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끓는 점을 이용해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가? 왜? 가능하다.
자, 끓는 점은 말이 좀 바뀌었네. <laughs> 자, 끓는 점은 물질마다 다르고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일정함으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다. 그래서 방금 얘기한 그겁니다. 물은 일 기압에서 백 도, 아세톤은 일 기압에서 오십육 도에서 끓기 때문에 양에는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같은 물질이면 끓는 점은 같다. 그래서 물질의 특성이라고 얘기하고 특성을 이용해서 물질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세 가지 질문에 대한 이백 쪽에 적는 답 중에 마지막 거는 답을 적어두고, 자, 여기다가는 별표 세 개 쳐놓으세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이용을 하기 때문에 뒤에 이어지는 수업인 끓는 점을 이용한 물질의 분류가 가능해집니다. 어, 뒤에 미리 좀 스포를 먼저 하면은 증류라는 물질의 분류법이 있는데 이 특성을 이용해서 물질을 증류를 해서 분류를 해내기 때문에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 쳐놓으세요. 음, 오늘 내용이 전부 답니다. 이게 사실. <laughs> 쉽죠? 어, 어때요? 참 쉽죠? 어, 나쁜 놈인가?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자, 넘어갑시다. 그러면 끓는 점. 자, 끓는 점은 물질마다 다릅니다. 물질마다 다르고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아까 별표 세 개 쳐놓은 거, 이 얘기죠? 그래서 끓는 점은 물질을 구별할 수도 있는 물질의 뭐다? 특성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질들의 끓는 점을 일 기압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에 이렇게 온도계 표시를 해서 온도를 적어 놨어요. 어, 교과서는 이백일 쪽에 요 그림이 있습니다. 이 숫자 다 외워야 될까? 외우지 말아야 될까? 어, 외우지 말라고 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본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어요. 외우지 마세요. 이걸 다 주고 풀지 이런 거 외워봤자 어디다 써먹어? 어, 하지 마. <laughs> 외우지 마. 비행기가 날고, 어, 우주선이 우주로 날아가고 스마트폰이 모든 거를 해결해주는, 모든 것까지는 아니구나. 많은 걸 해결해주는 그런 시대에 이따 걸 왜 외우고 앉았어? 외우지 마. <laughs> 아, 제발 쓸데없는 거 외우지 마요. 어, 정보를 필요한 걸 찾아서 내가 적재적소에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게 그게 중요한 거지. 어, 단순 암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외워두면 편하겠지만. 어. 자, 그래서 필요한 자료를 찾는 게 능력이야. 음, 그걸 이제 응용해가지고 자기가 적재적소에 쓸 수 있는 게 그게 음, 창의력이고, 어, 어떻게 하면 써먹을 수 있을지 그게 중요한 거지. 자, 근데 어, 수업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습니다. 장난을 칠 수가 있다.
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온도는 상온이라고 하죠. 어, 근데 지금 겨울이죠. 대략 한 기온이 몇 도쯤 되나 지금? 음. 아, 대충 칩시다. 한 십 도라고 칩시다. 자, 현재 기온 십 도고 기압은 일 기압입니다. 이 그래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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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일 기압 기준이라고 했죠? 자, 현재 상태에서 얘가 어디에 해당하는 겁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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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도 십 도 십 도. 자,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액체로 존재하는 애들은 누굽니까? <laughs> 자, 끓는 점이야 이게. 이 온도부터 끓기 시작해서 기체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가 지금 십 도라며. 아세톤은 오십육 도부터 끓는다며. 그럼 아세톤은 현재 온도에서 액체야, 기체야, 아니면 고체야? 기체죠? 아, 기체래. 액체죠, 액체? 너무 당당하게 얘기했어, 노답을. 액체죠? 오십육 도가 돼야 기체로 변하기 시작하는 거니까. 에탄올도 액체죠. 물도 액체고 아세트산, 이거 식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다 액체죠. 어. 자, 얘네들 액체예요. 어, 염화나트륨은 고체로 존재합니다. 어, 끓는 점이에요. 녹는 점은 여기 어딘가에 또 있어요. 녹는 점이. 염화나트륨 녹는 점이 표시가 되어 있나? 어, 있구나. 염화나트륨은 팔백 도쯤 됩니다. 그래서 녹는 점이랑 같이 줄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녹는 점까지 배우고 나면 이렇게도 가능하다. 끓는 점과 녹는 점 표를 딱 던져주고 어떤 온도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물질을 모두 고르시오. 그럼 녹는 점이랑 어느 정도 같이 알아야겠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기할 때 잠깐 이렇게 얘기한 거고, 중요한 건 뭐냐? 끓는 점이라는 건 물질마다 다르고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얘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액체가 뭘로 바뀌기 시작하는 온도다. 기체로 바뀌기 시작하는 온도다. 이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럼 끓는 점을 어떻게 활용하냐? 끓는 점 이제 액체 질소. 와, 이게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면 끓기 시작해서 기체로 변한대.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보는 질소는 무슨 상태로 존재합니까? 기체로 존재를 하죠. 그쵸? 기체로 존재합니다. 설마 이거 뭐 액체라고 얘기한 사람 없겠지? 자, 그런데 액체 상태로 얘를 보관, 냉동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기체로 변하면서 주변의 온, 열을 싹 다 뺏어가. 그래서 급속 냉동할 때 액체 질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윤활유. 자, 윤활유에 있는 기름 성분은 끓는 점이 삼백 도로 굉장히 높대요.
어, 우리가 기계가 마모되지 않기 위해서 넣는 성분인데 얘가 쉽게 끓어서 기체로 날아가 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뜨거운 기계 안에서도 쉽게 기화하지 않고 액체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백 도 이상 자, 끓는 점이 되는 어, 이런 기름들을 기계 사이에다가 발라줍니다. 어, 이렇게 활용을 해요. 얘네 액체로 변하면 안 돼요, 내고. 또 액체에서 냉각할 때는 쉽게 액체로, 아, 기체로 변해야, 변해야 되죠. 얘는 쉽게 기체가 되면 안 돼요, 내고 얘는 쉽게 기체가 돼야 되는 거고, 이렇게 이용을 하기도 합니다. 예시 정도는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주의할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압력에 따라서 끓는 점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얘기한 게 뭐가 있었냐? 항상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끓는 점 얘기할 때 기체의 압력까지, 그 주변의 압력까지 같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일 기압일 때의 끓는 점이 어떤 물질은 몇 도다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왜냐? 끓는 점은 압력에 따라서 변화합니다. 어, 물론 녹는 점과 어는 점도 압력의 영향을 받는데 특히 기체로 변할 때, 액체가 기체로 변할 때의 경우에는 압력이 크게 영향을 받아요. 어, 자세한 얘기는 궁금하면 화학과나 물리과를 가세요. <laughs> 중학교 수준에서는 자세하게 안 할 겁니다. 자, 주변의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이 올라가는 특징이 있고, 주변의 압력이 낮아지면 끓는 점이 낮아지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 요즘 밥솥, 쌤 집에도 압력밥솥이 하나가 있는데 전기밥솥이 할 때 뚜껑을 닫으면은 그 안에 공기를 빼면서 압력을 확 높여놔요. 어, 압력을 확 높여가지고 끓는 점을 올립니다. 그래서 취사가 빨리 돼요. 급속 취사 딱 누르면 밥이 잘 돼. 자, 압력이 높아지면 물의 끓는 점이 높아지면서 더 높은 온도까지 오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밥이 잘 익, 잘 익어요. 그래서 압력솥에 하는 거야. 자, 근데 산에 올라가면 기압이 낮아지면서 끓는 점이 내려갑니다. 그럼 뭔 소리야? 원래 물이란 거는 일 기압 기준으로 백 도에서 끓어야 되는데 산에 올라가면 기압이 일 기압보다 낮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끓는 점이 낮아지니까 더 백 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끓어버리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 더 낮은 온도에서 끓기 때문에 밥이 제대로 익지가 않습니다. 쌀이 덜 익어서 자, 딱딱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설마 이거 수업 중에도 얘기했는데 왜 기압이 낮아지는지 모르는 건 아니겠죠? 우리가 압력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압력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단위 면적당 받는 힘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같은 면적에 누르는 힘의 크기인데, 요 땅바닥에 있는 우리가 일 기압일 때 공기 기둥이 이만큼 누르는 거랑 요만큼 누르는 거랑 당연히 이만큼 누르는 게 더 압력이 세겠죠. 요걸 일 기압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산에 올라가면 기둥이 일 기압보다 커져요? 이게 작아져요? 이게 커져요? 작아지겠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 압력이 낮아집니다. 주변에 그 기압이 낮아지는 거예요. 공기압력. 또 이것도 공기압력, 공압, 어, 물의 압력, 물압 이렇게 부르지 말고 어, 제발 좀 그러지 마. <laughs> 어, 기압이 낮아집니다. 자, 그래서 압력이 낮아지니까 끓는 점이 낮아져서 밥이 덜 익게 된다. 그래서 얘도 세트로 같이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스스로 확인하기. 에탄올 오십 밀리리터와 백 밀리리터를 각각 가열할 때 끓는 점과 끓는 데 걸리는 시간을 비교해서 써보자. 자, 뭐만 다릅니까? 물질의 종류는 같고 양만 다릅니다. 그러면 끓는 점은 똑같겠죠? 왜? 둘 다 에탄올이니까. 둘 다 한 칠십칠 도인가 팔 도인가? 아, 칠십팔 도. 칠십팔 도에서 둘 다 끓어요. 끓는 점은 같지만 끓는 점이 이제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양이 많은 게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끓는 데 걸리는 시간은 백 밀리리터가 더 길고 끓는 점은 어떻다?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감압용기에 팔십 도에 물을 넣고 공기를 빼내면 어떻게 될까요? 감압용기란 게 뭐야? 이거 일 학년 때 했는데. <laughs> 감압용기란 게 뭘까? 일 학년 때 했습니다. 또 안 했다고 빡빡 우기지 말고 일 학년 때 했어. 감압용기. 어. 말 그대로 압력을 낮추는 그 그릇이란 얘기 아니요. 감압용기가. 자, 감압용기에서 자, 팔십 도에 물을 넣고 공기를 빼내면 끓습니다. 근데 많이 빼내야 될 거야, 이거 아마. 자, 왜 그러냐? 어, 공기를 빼내면 이게 자, 내부의 압력이 낮아지죠. 이것도 왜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혼나. 자, 우리가 공기의 압력을 정의할 때, 압력을 정의할 때 단위 면적당 받는 힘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근데 일 학년 때 배운 게 있어요. 공기의 압력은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공기 입자가, 기체 입자가 벽면을 때리는 힘의 크기를 기체의 압력이라고 정의했죠. 그래서 나온 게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 막 이런 거 연결해서 쭉 나왔었잖아. 맞죠?
어, 궁금하면은 교과서 일 학년 거 다시 뒤에 뒤져봐요. 어, 이 학년 때, 아, 이 학년 때, 그, 아, 이 학년 때, 이 학기 때 했습니다. 자, 기체 입자가 벽면을 때리는 힘만큼이 기체의 압력이라고 하는데, 공기도 기체죠. 감압용기에서 공기를 빼냈대. 입자가 줄어드네? 열 개가 때리는 힘이 셀까? 다섯 개가 때리는 힘이 셀까? 열 개가 때리는 게 더 세겠죠? 그럼 공기를 빼내서 다섯 개로 만들면은 때리는, 때리는 힘이 약해지니까 압력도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압력이 낮아졌습니다. 자, 근데 물질의 끓는 점은 압력이 낮아지면 어떻게 된다? 끓는 점이 내려간다. 산 위에 올라갔을 때 밥이 설익는 이유는 물의 끓는 점이 백 도보다 낮아졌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감압용기에 공기를 빼내면 용기 내부에 뭐가 낮아져서 압력이 낮아져서 끓는 점이 낮아짐으로 어떻게 된다? 물이 끓게 됩니다. 팔십 도에서도 물이 끓는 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십 도에 물을 끓이려고 한다. 아, 끓이려고 한다. 가열하지 않고서 물을 끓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하면 어떻게 얘기하면 돼? 압력을 낮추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죠. 꼭 거꾸로 가면 대답 못하더라. <laughs> 자, 잘 생각해봐요. 자, 확인 문제. 다음은 끓는 점이 물질의 특성인 까닭을 설명한 것이다. 왜 특성이냐? 끓는 점은 물질마다 같아요? 달라요? 달라야 되죠. 그러니까 특성이지. 그래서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어떻게 한다? 일정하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끓는 점은 물질마다 다르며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기 때문에 물질마다 구별할 수 있는 고유한 물질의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문제, 압력밥솥에서 밥이 빨리 되는 이유. 왜? 압력밥솥, 압력이 높아지는 거죠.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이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일 번은 왜 아니에요? 물질마다 끓는 점이 다르기 때문인 거는 특성이지. 자, 우리 밥 할 때 물 넣지 다른 거 넣지 않잖아. 어. <laughs> 자, 달라지진 않죠. 어, 잠깐만. 지금 갑자기 뭐 입장을 하는데 입장하지 마시고. 자, 삼 번. 물질의 양이 많을수록 자, 끓는 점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시간이 달라지지 끓는 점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거고. 사 번. 불꽃의 세기가 강할수록 끓는 점이 높아질까요? 아니에요. 끓는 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빨라지는 겁니다. 이거는 팔 단원에서 자세하게 배우도록 할게요.
자, 오 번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끓는 점이 일정하기 때문이다. 양에는 관계없이 일정하지만 압력솥에서 빨리 지어지는 건 압력과 관계있기 때문에 이거의 답은 이 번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이건 낚시 지문이에요. 자, 이런 거 잘 구별해서 파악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끓는 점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일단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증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끝. 엄마야, 이거 어디 갔냐? 야.